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벌써 8월이 다가는군요. 올여름 어떻게 좀 비가 이렇게 좀 많이 내려서 좀 시원하게 그냥 잘 넘기는 것 같습니다. 9월이면 이제 가을이고, 이제 결실의 계절인데, 벌써 이렇게 이제 이 몇 달 안 남았군요. 올 한 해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어수선하고 이래서 세상이 참 그 앞으로 어떻게 갈지 참 걱정스럽죠. 자, 세상 걱정 그만하고 오늘 또 저와 함께 저희 손금, 제프의 손금연구소 손금 올린 사람들 사연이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손금 중급 강좌 이번에 이제 지방 강의로 해서 모집 중인데 이렇게 이제 부산이나 대구 쪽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 뭐 대구 쪽에서 몇 분 연락을 주셔가지고 부산 쪽보다는 대구로 갈 가능성이 조금 많아 보이네요. 이렇게 같이 합류해서 이번에 강의 좀 들어보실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손금 강의라는 게 이게 이제 뭐 그냥 뭐 시간이 있으면 아무나 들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력, 깨달음, 이렇게 뭔가 자신을 좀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 뭐 하는 이런 툴이죠. 인연이 있어야지 뭐든 배울 수 있는 게 되는 건데 참 좋은 어떤 책을 만나기도 어렵고 좋은 가르침을 만나기도 어렵습니다. 스승이 있을 때 배우면 참 좋으련만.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해놨네요. 베스트 418님, 48살 여자분이시고 주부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초등 6학년 엄마입니다. 건강과 교육, 직업, 경제적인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작년에 아이 아빠의 급사로 인해 제가 가장이 되어서 가슴 아픈 사연이 있군요. 48살이시면 갑자기 이제 남편분이 돌아가셨나 보군요. 자, 어디 왼손, 오른손. 아유, 좀 사진이 이렇게 멀리서 찍혀서 분간이 좀 어렵네요. 이 손금이라는 게 이렇게 좀 선이, 찬선이 세밀하게 보여야 되는데 멀찌감치해서 이렇게 이제 손 모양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손금이 좀 세밀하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뭐 어떻든 대체적으로 봐서 선은 굵직굵직하군요. 기본 3대선, 뭐 세로 3대선 굵직굵직한 편인 것 같고, 생명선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넓어지는군요. 확장된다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른손 쪽을 봐보니까 그나마 이렇게 이제 좀 그 이야기할 거리가 하나 보이네요. 여기 보면 일단 두뇌선, 생명선, 굵고 진하고 길고, 감정선 부드러운 리더 타입, 운명선이 직선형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검지로 휘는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좀 큰 직장, 큰 데를 바탕으로 해서 인생길을 살아갈 모습이신데, 원래 배우자분이 이렇게 좀 큰 데 다니셨나 보군요. 큰 직장, 안정된 직장 이렇게 다니신 게 아니신가 싶고, 본인이 이제 직업 직장운으로 삼으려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직선형 운명선, 직선형 사업선을 기반으로 해야 되니까 어디 큰 데를 끼고 큰 데 소속되어서 장사 사업을 해도 큰 데를 엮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운명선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선이 있는데, 요게 이제 요 나이쯤이 40 한 서너 지나는 나이죠. 그래서 거기부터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강한 운명선입니다. 그러니까 뭐 40 한 서너 넘어서부터 갑자기 인생길에 강한 운명선, 강한 어떤 활력, 내지는 어떤 책임감, 뭔가 갑자기 어떤 그 인생의 어떤 뚜렷한 목표가 생기고 어떤 길이 이제 뭔가 내가 가야 될 길이 뚜렷해지는 것이죠. 근데 굉장히 이렇게 굵어서 굉장히 힘차게 달려가야 될 그런 길 같습니다. 뭐 손금의 모습이 나쁘진 않네요. 뭐 태양고의 창에서는 있어도 재물선이 잘 뚫고 가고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성공운이 괜찮으신 분 같습니다. 뭐 이제 저기 남편분 없으셔도 뭐 스스로 이렇게 이제 직업 활동을 잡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뭐 이렇게 손금이 좋으신 분들은 혹 재혼을 해도 능력 있는 배우자를 되게 만나십니다. 그래서 또 뭐 혹 저기 재혼을 하신다 하면 또 뭐 괜찮은 상대를 만나서 또 인생의 후반부를 잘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 모습이네요. 자, 다음 거 한번 봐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과 미래에 대해 요즘 많은 고민에 빠진 대학생입니다. 일어났습니다. 제가 젊은 분들 잘 안 해주는데 이제 대학생 저기 뭔가 손금이 좀 뭔가 이야기할 거리가 있어서 한번 꺼내봤습니다. 23살 남자분이시고 시각 디자인학과네요. 안녕하세요. 제 손금이 일자 막진 손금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 전부터 관심을 가지다가 유튜브를 통해 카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신장이식을 한 뒤로 효자군요. 아버지한테 신장을 떼어줬다는 이야기인데, 아이고, 요즘 이런 자식 만나기 어렵죠. 내가 이렇게 아파도 우리 자식들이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우, 뭐 그런 거 뭐 서로 기대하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효자입니다. 효자. 건강에 대한 걱정과 졸업을 1년 앞두고 제 미래에 대한 자신감 하락과 두려움으로 인해 제 손금이 어떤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한테 신장 이식을 해드린 뒤에 건강도 좀 걱정되고, 또 이렇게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미래에 대해서 괜찮을까, 이런 게 이제 걱정된다 이렇게 하셨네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왼손 쪽, 네, 막진금이군요. 네, 오른손, 오우, 특이손금이네, 특이손금. 자, 어디 왼손 쪽, 예, 손금 사진이 이제 조금 여기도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나오면 좋은데, 이제 손바닥만 열심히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작게 잡히죠. 자, 그래도 이제 한번 어디 봅시다. 자, 요게 이제 막쥔금이죠. 생명선. 막쥔금은 두뇌선하고 감정선이 이제 원래 여기로 가는 가닥인데, 그렇죠. 요게 모습이 보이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뿌리고요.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가닥인데, 여기서 오는 이제 두뇌선 요쪽으로 가는 흐름입니다. 요거하고 여기서 이제 합쳐졌네요. 막쥔금인데 조금 불완전함이 있는 막진금입니다. 완벽한 작품은 아니고요. 뭐 이렇게 이제 감정선도 좀 원래대로 조금 남아 있으려고 하는 모습이고, 두뇌선도 여기까지는 두뇌선 같은데 여기서 이게 연결해 주는 게 감정선에서 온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잘못하면 감정선이 두뇌선을 끄는 듯한 모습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좀 불완전해지죠. 심근경색, 심장마비, 뇌졸중 뭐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심장이 두뇌를 치는 거라서 그래요. 그러시고 이렇게 이제 간장선 강하고 금성대 발달했고 뭐 그런 모습이네요. 자, 여기 이제 왼손 쪽에 태양구가 자기의 내면 마음속 상태를 나타내는데 아무래도 좀 재물선이 흐릿해 보입니다. 심적으로 조금 이렇게 뭔가 뭐 밝고 환하고 자신감, 인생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고 이러지 않은 모습이네요. 조금 흐릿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선이 갔다가 이렇게 이제 바뀌기도 하고 굵게 가던 운명선이 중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네요. 이러면 이제 인생에 왼손은 가정운을 많이 나타내지만 가정운이 이제 크게 바뀌질 어떤 계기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모습이면 결혼은 조금 일찍 하기보다는 충분히 좀 보수적으로 좀 많이 따져서 보고 정말 괜찮은 상대다 할 때 만나시는 게 이렇게 결혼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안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 길에서 이제 가다가 끊어지고 새로운 길로 가고 같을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원래 이 사람하고 살더라도 이제 요길 생길 때 이제 가정적으로 좀 큰 변화가 생겨서 또 같이 살아가고 하는 그런 식도 가능은 하죠. 자, 오른손 쪽 봐보면 오른손 쪽에 아무래도 직업은 일할 운, 돈 벌는 바깥 활동과 관계가 많으니까 오른손 쪽에 손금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 이제 생명선이 이제 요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두뇌선, 머리가 이렇게 기억력이 되게 좋으신 타입 같군요. 그리고 이제 감정선이 여기 특이 손금이죠. 감정선이 원래가 요렇게 가야 되는 선인데 여기는 밑에 게 감정선인지 이렇게 두 줄로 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뭐 통상 감정선은 두 줄을 만들지 않거든요. 한 줄로 가야 되는데 이런 감정선은 제가 또 좀 되게 처음 보네요. 뭐 연구 이런 케이스가 이제 좀 여러 명 있으면 또 연구가 되는데, 일단 뭐 감정선이 이제 두 개라 하는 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감정선, 감성을 나타내니까 감성, 예술성 이건 되게 뛰어나다가 되는데, 아까 이제 디자인 쪽 전공이랬죠. 원래 감성의 영역이 운율을 탑니다. 운율, 어문, 리듬을 타서 노래하고 좀 관계가 많아요. 음악하고 관계가 많은데, 여기는 이제 디자인은 원래 이제 시각하고 관계가 많아서 두뇌선의 발달하고 관계가 좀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 왼손 쪽이 아까 막진금이었으니까 막쥔금, 네, 왼손 쪽 뭐 두뇌선이 되게 발달했죠. 이렇게 탁 해서 또 막진금도 좀 되고 감성도 그대로 남아있고 금성대도 있고, 원래 이것도 두뇌선입니다. 두뇌선. 그래서 우뇌가 압도적으로 좀 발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우뇌가 이제 예체능하고 관계가 많고요. 시각, 청각, 뭐 미각, 촉각, 감각, 뭐 이렇게 이제 두뇌선이니까 이제 그 눈썰미가 되게 좋다든지 칼라 감각, 색상 감각이 뛰어나다든지 이런 타입이 많습니다. 자, 그건 그러는데 일단 운명선 자체가 이제 그 길을 나타내는데, 운명선이 이제 직업운의 길에 있어서 뭐 이게 이제 힘차게 쫙 가는 게 이제 안정된 직장, 직업운으로 잘 달리는 게 되고, 사업선, 소지로 가는 게 사업선이라 그러죠. 이게 쭉 뻗어야지 이제 직장운이 좋고, 요게 직업운이 좋고, 여기가 뻗으면 이제 태양구의 재물선이 뻗으면 삼지창 타입이 되죠. 성공운이 많이 따르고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는 가던 운명선이 이렇게 좀 가다가 요 30 중후반을 넘어가면서부터 좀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불안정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사업선이 이제 직장을 나타내는 사업선이 있긴 한데, 좀 이렇게 이제 손금이 허리 좀 이렇게 멀리서 찍혀서 그런지 이게 진하게 한 가닥으로 쫙 가진 않고 가늘게 변화를 좀 주면서 가지 않나 싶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좀 끊어지기도 하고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운명선이 두뇌선을 다 못 넘고 있거든요. 그러면 벌써 뭐 30 후반만 되어도, 30 중후반만 되어도 이렇게 이제 길에 대해서, 직업운에 대해서 불확실함, 불안전함, 내가 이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그 위기 상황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젊은 나이니까 그래서 인생 계획을 잡으실 때 이렇게 좀 멀리까지 갈 수 있는 경로를 어떻게든 좀 택해야 되겠네요. 지금 보는 것은 뭐 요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라서 통상 운명선이 이렇게 이제 그 두뇌선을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를 머리가 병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이제 머리가 병인 운명선 타입이라고 그러는데, 내 판단, 내 생각, 나의 결정이 오히려 운명선에 있어서는 그 독이 된 거죠. 독. 운명선의 장애물이 된 거니까 이 두뇌선이 운명선을 막는 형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운명선이 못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내 머리, 내 판단, 내 생각이 조금 인생을 좀 뭔가 깊이 통찰력 있게 잘 보지를 못해서 좀 뭔가 어설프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가지고 나중에 가보니까 이제 낭패를 겪고 후회를 하게 되고 그러기 쉽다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혜를 좀 얻어야 돼요. 삶의 지혜, 인생의 지혜를 갖다 좀 얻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내 생각 하나 믿고 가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뭔가 직업적인 것, 어떤 그 미래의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좀 경험하는 연장자, 전문가 이렇게 이제 물으러도 다니고 어떤 충분한 정보를 탐색을 하고 이래가지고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변수로 찾아들 수 있는 요소들을 이렇게 좀 뭔가 나름의 좀 가늠도 좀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으실까 싶네요. 이렇게 이제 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보면 많습니다. 뭐 운명에 대해서도 전문가들, 사주도 전문가들이 있고, 뭐 손금, 뭐 이렇게 다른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사람의 운을 보는 것들도 있죠. 그런 것도 있고, 다 자신의 이제 진로니까 어떤 그 시각 디자인과를 나왔을 때 그 진로상에 있어서 좀 미래가 뚜렷하게 좀 안정된 데서 좀 잘 갈 수 있는, 요런 진로는 또 뭐가 있는가, 이렇게 이제 뭐 지도교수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사회 어떤 그 선배들이라든지 좀 충분하게 상의를 해보면서 미래를 갖다가 이렇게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제 이렇게 어떤 디자인하는 이거가 자신한테 맞는 일인지, 요게 그냥 한 젊은 날만 하고 뒤에 가서는 뭔가 적성에 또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뭐 후회를 한다든지, 그때 가서 어떤 직업을 바꾸려고 한다든지 혹시 또 그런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조금 더 나의 꿈이 뭔가, 내가 재능이 어디로 발달했는가, 이런 것들, 그런 측면들도 좀 심도 깊게 좀 고려해 봐야 되지 않나 싶네요. 이 태양구의 재물선도 안 보이고, 뭐 되게 걱정스러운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아직 저기 20대고 뭐 아직 이렇게 어떤 운명선의 어떤 그 지점을 만난 것도 아니고, 저 운명선의 저 나이는 십몇 년 뒤의 일이죠. 그래서 그 십몇 년 뒤에 어떤 인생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고 안정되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아버지한테 이렇게 이제 뭐 신장까지도 이식해주고 어떤 효성스러운 분이신데, 모쪼록 하여간 좀 저기 자신의 어떤 그 인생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획하고 해서 어떤 그 미래가 활달하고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이제 갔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분 사례 한번 봐보겠습니다. 가입 인사드립니다. 눈동자님이시고요. 39살 남자분. 아, 대학 교수시군요. 안녕하세요. 최근 제프님의 동영상들을 보며 제 손금을 보고 있습니다. 손금을 제 커리어 진로의 인생 가이드로 삼고자 합니다. 미래와 관련되어 운명선, 재물선, 사업선 해석이 궁금합니다. 일어났네요. 그리고 또 양손의 운명선에서 토성구 쪽에 있는 위로 올라가는 가로선들은 장애선인가요? 토성구 쪽에 있는, 네, 어유, 손금 뚜렷하군요. 좋은 손금이네요. 삼지창 타입이군요. 이쪽도 비범하군요. 네, 어디 토성구로 올라가는 선이라 하면 아마 이제 요 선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 감정선, 운명선, 요게 이제 금성대죠. 금성대인데, 가로로 있는 건 금성대. 요게 이제 금성대는 예능, 창의적인 재능 이런 쪽하고, 중간에 중지 아래에 있으면은 비즈니스 하는데 이렇게 되게 이제 세련되고 매너 있고, 이렇게 이제 그 교양미, 이런 게 이제 좋은 걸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선하고도 합쳐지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제 검지로 휘어진 운명선이 이제 되어서 금성대의 어떤 그런 자질이 서성, 리더, 어떤 그 지도자 이런 쪽으로 어떤 그 좋은 어떤 그 좋은 쪽으로 이제 발현이 되는 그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 자질을 살려서 인생의 성공을 이룬다, 이런 식의 이제 의미도 되기도 하고요. 자, 이분은 이제 뭐 남자분이신데도 독립적 두뇌선이네요. 생명선, 두뇌선, 두뇌선하고 생명선이 떨어져 가지고 독립적인 두뇌선입니다. 독립적 두뇌선이 우리나라 여자분들 중에서는 열에 이제 한두 명 정도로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데, 남자분들 중에서는 좀 드물어요. 그래서 한 100명 보면 한 5명 정도 나올까 하는 정도입니다.
여기는 이제 양손 다가 이제 이 독립적 두뇌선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좀 이렇게 보통 흔히 보기 드문 남자분, 그러니까 이제 5%의 확률이니까 이렇게 좀 비범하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 두뇌선들이 이게 좀 혁신적이고 좀 이렇게 구속속박 싫어하고 모험심, 호기심, 개척심 이런 것들도 많고요. 향상선도 좀 발달했네요. 이렇게 이제 젊은 날, 이렇게 이제 학구열을 좀 좋아하셨나 보군요. 두뇌선이 일단 긴 분들이 머리가 일단 되게 좋은 분들이 많죠. 또 이렇게 말을 잘하고, 이 감정선은 이제 부드러운 타입, 그렇다고 뭐 권력욕이 강한 타입은 아니군요. 그냥 부드러운 적당한 정도의 이걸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성질을 막 내고 이렇게 뭐 권위를 부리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되게 좀 부드러워 보이네요. 네. 직선형 운명선, 큰 길에서 이제 성공하는 타입이죠. 큰 데를 기반으로 직업 직장운, 뭐 사업선이 조금 시원찮군요. 올라가다가 이게 휘어지네요. 이게 아직 정교수가 몇 되셨나요? 좀 이렇게 이제 조금 사업선, 직장운, 이런 게 이제 조금 안정이 안 돼서 한 곳에 못 가고 이렇게 몇 번 옮기셔야 되겠네요. 뭐 그런 모습. 아직은 이제 태양구의 재물선이 쫙 하고 이렇게 이제 활기차고 한 모습은 아니네요. 가늘게 이렇게 가고 있군요. 이렇게 이제 능력에 비해서 아직은 인정을 좀 많이 못 받고 있으신 게 아닌가. 뭐 수입도 조금 적은 것 같고 뭐 그런 정도 모습이라고 하겠고요. 뭐 그래도 생명선이 이렇게 확장한 걸 보니까 재산운, 부동산운 이런 거는 좋아 보이시네요. 자, 어디 저쪽 왼손 쪽은 어떻던가요? 네. 오, 여기는 이제 뭐 훨씬 더 독립적 두뇌선이죠. 많이 떨어졌네요. 독립적 두뇌선들이 이제 결혼하고 뭐 이렇게 이제 가정을 가지고 애들 키우고 할 때도 뭔가 좀 유별나고 남다른 점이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지창이네. 쫙, 쫙, 쫙. 삼지창이네요. 오른손 쪽보다 여기 이제 재물선도 여기가 더 좋네요. 행복한 상태이신가 봐요. 마음에 빛이 있는 사람. 인생에 대해서 어떤 확고한 어떤 소신이나 믿음이나 뭐 이런 게 있지 않으실까 싶기도 하고, 생명선이 어째 앞에가 원생명선이 짧군요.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생명선이 이렇게 중간에 뚝 떨어지면 뭐 이 골절상 같은 거 잘 입더라고요. 뭐 이렇게 다리를 부르고 뭐 이런 것들 잘 하시던데 사고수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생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드는군요. 하초가 좀 부실하시나. 아, 여기 부위는 위장입니다. 위장. 위, 뭐 하초 쪽에서도 여기는 이제 대장 이러니까 장 기능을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군요.
독립적 두뇌선들이 개척자, 선구자, 모험가 같은 이런 또 방랑자 같은 이런 일생을 많이 살아가죠. 뭔가 남다른 어떤 좀 통상적으로 하는 거 말고 뭔가 이제 새롭고 앞서가고 혁신적이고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들 하는 편이고요. 손금은 되게 발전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약간 집안에서 장손, 큰 장남 같은 이런 타입의 형상이 있군요. 원래 독립두뇌에서는 관습, 전통 이런 걸 그다지 이렇게 중시하지 않아서 장손 타입이 나오기는 어려운데, 뭐 일단 손금의 격은 장자의 격이네요. 장자, 집안에 이제 큰 사람이 될 사람, 뭐 그런 장손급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 모습입니다. 대학 교수도 인생은 궁금해. 뭐, 야, 그런 거죠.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 할까요? 네. 손금 강의 진행하는 거, 지방 강의, 대구, 부산, 석 달 과정입니다. 오후 1시, 일요일 날 오후 1시에서 5시까지 4시간씩 해가지고 석 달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좀 이렇게 좋은, 이번에 이제 좋은 인연들 만나서 또 화기애애하게 또 이렇게 인생을 같이 이렇게 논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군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